안녕하세요. 오 분 심리학 안선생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참견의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참견의 민족, 오지랖의 민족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도대체 한국 사람들은 왜 이렇게 남일에 참견하는 걸 좋아하나? 왜 길거리에서 바둑 두시는, 장기 두시는 어르신들 보면은 친구들이 뒤에서 참견하잖아요. 훈수 두다가 싸우시고 멱살 잡고, 또 뭐 직장에서도 그렇고요. 뭐 명절에 이런 친척들의 참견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자, 외국 사람들은 남의 일에 참견을 잘 하지 않습니다. 아, 남의 어떤 그 권리를 존중해주는 측면, 개인적 사적 거리, 사회적 거리, 뭐 이런 측면도 있고요. 일본 문화만 해도 타인의 일에 어떤 필요 이상으로 참견을 하고 간섭을 하는 것은 메이와쿠, 실례일 수 있다라는 생각이 있는데, 한국 사람들은 그게 없죠. 그래서 어째 어떤 측면에서는 또 뭐 예의가 없다 이런 평가를 받을 수도 있는 한국인들의 특징, 특징입니다. 자, 한국 사람들이 참견을 하는 이유는 음, 첫째, 예, 우쭐 동기가 있을 수가 있는데, 자, 한국 사람들의 이 자기관이, 자기에 대한 생각이 어, 내가 좀 대단한 사람이고 그렇기 때문에 남들한테 좀 내 영향력을 미치고 싶다라는 이제 주체성 자기라는 측면이 우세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내가 생각하니까 나는 좀 괜찮고 잘 아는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이 친구가 잘 못해요. 그러면 이제 참견을 하고 싶은 거죠. 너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이제 내가 잘났기 때문에 너한테 영향을 미치겠다. 자, 요런 동기가 좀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그 관계에서의 우위를 점하기 위한 행동으로서의 참견입니다. 자, 한국 문화가 또 이제 서열성이라든지 이런 이제 권위주의적 특징이 있죠. 자, 그 이유가 어, 나는 너보다 우월하다라는 것을 이제 시시때때로 맥락, 맥락마다 확인을 하려는 어, 행위 양식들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뭐 지위, 돈, 직업 이런 거 가지고 뭐 얼마나 버세요, 뭐, 뭐, 뭐 하세요 이런 거를 확인을 해서 우위가 있는 사람이 뭔가 심리적으로 아, 갑질을 하는 거죠. 하다못해 뭐 나이라도 뭐 몇 년생이세요 해가지고 아, 내가 형이네, 내가 누나네, 뭐 이런 어, 그런 심리적 우위, 거기서 오는 이제 참견이 있을 수가 있는 거죠. 어, 내가 형으로 봤을 때, 아, 내가 삼촌뻘 되는 것 같은데 어, 내가 언니잖아. 그래서 얘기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관계의 우위에서 오는 어떤 이런 참견이 또한 형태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아, 또 하나는 이제 한국 사람들의 정에서 오는 것인데요.
아, 정은 주고 싶은 마음입니다. 아무한테나 주는 건 아니죠. 내가 너를 가깝게 생각하고 가족에 준하는 관계로 생각했을 때 어, 남이 아니기 때문에 해줄 수 있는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어, 역시 이제 뭐 어떤 우위가 좀 개입을 하죠. 내가 이제 형으로서, 내가 뭐 삼촌으로서, 뭐 윗사람으로서 해줄 수 있는 얘기다. 자, 여기에 덧붙여서 또 하나 아주 중요한 맥락이 있는데, 한국 사람들은 가만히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참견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뭐 길거리에 뭐 쓰레기, 음식 뭐 그런 게 쓸어, 어, 쏟아졌을 때, 위험한 물건들이 쏟아졌을 때 여기저기서 막 사람들이 와가지고 아무 말 하나 하지, 하지 않고 막 치우고 하잖아요. 이게 무슨 뭐 내 우위를 점하기 위한 행동도 아니고 내가 잘난 척을 하기 위한 행동도 아닙니다. 자, 이것은 어, 내가 저 사람의 그런 안 된 상황을 그냥 볼 수 없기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이게 뭐 유교적 가치관으로는 뭐 측은지심이지만 이 근간이 저는 이제 한국 사람들의 관계에 대한 생각에서 아, 있다고 봅니다. 아, 그 관계가 바로 한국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이제 남으로 생각하지 않는다. 자, 이 우리라는 집단이 이제 가족이고요. 아, 확대 가족이고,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뭐, 아, 이모, 삼촌, 고모, 할아버지, 할머니 이렇게 이제 부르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누군가의 이제 곤란한 상황, 어, 도움이 필요한 상황은 이게 당연히 이제 남의 일이 아니라 내가 당연히 응당해야 되는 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의 역사상 쭉 그 전래동화 같은 데 많이 나오시는 지나가던 선비, 지나가던 어, 스님, 지나가던 무당 어, 분들이 그냥 지나칠 수 없으니까 저 일을 내가 도와줘야 되겠다. 뭔가 마음을 써줘야 되겠다. 자, 이런 동기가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참견은 꼭 나쁜 것만 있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요약해 주시면 좋겠습니다.